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딱 세 가지만 이야기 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우리 무료 추천 코인 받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수이코인 역추세 매매에 대한 매수 타점과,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자리 핵심 변곡점, 요렇게만 간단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제 무료 코인 추천에 대한 부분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우리 추천 문자를 같이 좀 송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는 자, 네오코인으로 제가 또 단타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자, 우리 요 구간에서 네오코인이 이제 주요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진짜 단기간에 플러스 8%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이제 8% 투자 수익이 어떻게 보면은 작은 수익일 수 있지만은 1,000만 원 기준으로는 80만 원, 2천만 원 기준으로는 160만 원, 그리고 뭐 5천만 원 기준으로는 400, 그리고 네, 뭐 2억 기준으로는 1,600만 원 정도의 이제 수익이니까요. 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하루에 50만 원, 100만 원씩 수익을 챙겨가면서 시드머니를 좀 불려 나가다가 나중에 또 역추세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우리 바닥에서 여러분들 손절 잡고 위로 큰 상승 노려보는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돌아와서 우리 수이코인의 일봉상의 차트를 보면요. 자, 상장 이후에 지금 저점 가격을 지나고 있습니다. 즉 우하향 추세를 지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역추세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바닥을 잘 잡았을 때 이 바닥에서의 기술적 반등을 여러분들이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역추세 매매의 근간은 우리 돌파 자리에서 위로 수익 났을 때 요만큼 나고 손실 났을 때 요만큼 나는 그런 전략이 아니라 바닥에서 저점을 잡아서 위로 크게 수익을 내겠다. 첫 번째, 승률이 높고요. 두 번째, 수익이 났을 때 크게 수익이 나는 반면 손실은 적어지기 때문에 우리 손익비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돌파 자리에서는 단기 시세를 노려보는 거는 긍정적이지만은 우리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현재 수이코인의 우리 추세 하단 가격이 역추세 매매의 저점에서 기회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 실제로 이제 추세가 좀 이탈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불가피하게 손절을 하셔야 되겠습니다만은 현재 가격 기준 1200원 그리고 1250원 가격 우리 지지 여부 체크하시면서 요 자리 깨지 않을 경우, 1200원 깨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 헤드앤숄더 패턴에 따라서 대략 요런 형태로 넥라인을 뚫어내는 지점에 본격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하락 파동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가 왼쪽 어깨고 왼쪽 어깨보다 더 낮은 역 헤드앤숄더의 머리입니다.
그래서 요 저점에서 다져지고 한번 다시 어떤 가격이죠? 1,400원 가격. 1,400원 가격을 기준으로 여기를 다시 돌파하고, 그리고 요 저항 얼마죠? 1,650원 가격을 또 저항받으면서 또 조정받고, 그리고 이 만들어지는 새로운 저점이 자, 요 가격이 지금 1,350원 가격인데요. 자, 1,350원 가격보다 밑꼬리 가격보다 높게 단기 저점을 다지면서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그리고 1,650원 가격을 이제 넥라인을 뚫어낸다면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역 헤드앤숄더 패턴, 우리 많은 투자자분들이 물리는 패턴이죠. 자, 이렇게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머리통인데 넥라인을 안 깨면 반등이 나오지만은 깨면은 대폭락이 나올 수 있다. 이거를 뒤집은 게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죠. 그래서 이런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밑으로 1,200원, 1250원 지지 여부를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이탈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손절로 대응을 하셔야 되지만은 1200원 안 깨면 위로 상방 어디까지 1650원까지 바라보시고 돌파 못하고 꺾일 때 매도 대응했다가 다시 1350원, 1400원 안 깨고 반등할 때 공략해서 1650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만약에 돌파를 못하면 꺾이지만은 돌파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추가 상방 여러분들 대세 상승권으로 접어들 수 있으니까 돌파 자리에서 그리고 돌파 자리 눌린 구간에서의 단기 시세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수이코인에 대한 간단한 우리 전략들 좀 살펴봤고요. 자, 역 헤드앤숄더 패턴에 따라서 우리 본격적으로 수이코인의 대세 상승권으로 접어드는 그 시작점이 바로 요 구간이죠. 자, 1650원 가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 목표가 1650원 체크하시고 눌렀다 오른쪽 어깨 찍고 반등할 때 여기서 또 공략하셔가지고 또 추가 수익 노려보는 그런 기회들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수이코인에 대한 간단한 우리 세 가지 이슈들 체크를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수이코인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단타 대응하면서 투자 수익 같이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참여하셔서 여러분들도 좋은 타점에서 좋은 코인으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